컨설턴트. 위에 있네요. 아직 세 명이나? 각? 뭐야 저거 뭐야? <laughs> 저거 뭐야?
We are born as living fights. We live to die. We live to die. And we're surrounded by the night.
저기 어떻게
We live to die.
가스 접근 중. 안전 지역을 재확인한다.
땡.
적 발견.
오케이.
이동한다. 어, 카피.
저 거기 있는 건가요?
안 보이는데
한 대,
맞다고?
추적자들을 따돌려.
그거를?
두 대, 하나 쓰러뜨렸는데? 하나 다운이거든요 여기?
이쪽으로 간다.
아무래도 아, 나 좀 크다.
안 들려.
아, 그랬죠.
적을 발견했다.
하나 다운.
처치. 상황이 좋지 않다.
세 번째요.
위에.
네?
이동한다.
여기 여기 적.
마지막 건 무시해.
부활키트도 사야 돼요.
여기 적 있어 적.
움직임 포착.
그러긴.
수류탄 투척!
어우 쉣, 나왔다. 저기 옥상.
안 보여요.
움직임 포착!
잘 쏴.
그러니까요.
어 뭐야.
놈들한테 당했어!
어? 이리 와요.
일어나!
고마워. 에펙에선 짱깨를 싫어했지만 널 좋아해줄게.
<laughs>
좋아.
아, 좀 빠르다.
오케이, 쓸 맞았다. 오! 앞에 있는데 이거?
음, 몰랐다.
아, 좀 빨리 내려와라.
하나 더 쓰러졌고.
이거 가질 사람.
에?
다운.
여기 하나 더.
이동한다. 마지막 건 뭉치에.
여기. 왼쪽으로.
이쪽으로 간다.
해야 돼?
접근 중. 당장 이동해.
아래 보면 더 빨리 내려가는 거 알죠?
네.
그거 그냥 꾹 누르시면 낙산 알아. 펼치고.
그래요. 아우, 씨발!
주 목표는 모든 적을 제거하는 것이다.
<laughs> 엉금엉금 뛰어서 가자.
죽었어?
아파. 근데 존나 빨라, 이거 뭐야. 걸어가는 거 졸라 빨라.
참아, 괜찮을 거다.
<laughs> 개웃기네.
렉 걸려.
사진, 저도요. 어, 이 감도가 느려졌는데?
무기상이다. 보급품 챙겨.
잉? 이거 누가 잡았지?
현상금 목표 발견.
죽었는데?
처리하라.
뭐지? 네?
잠깐만요. 얘 죽어있지?
똑같이 엄청 근데?
저격 소총을 찾았다.
여기 라스트 하나! 제 앞에.
적 포착.
아하, 미안해. 죽이지 말아줘. 아, 내 쪽에 죽여야죠. 데드.
어깨가,
얘 개피인데 쉴드는 다 깨놓은 것 같아요.
이곳이 굴라그다. 살아남으면 전장으로 복귀할 수 있다. 승리하면 전장으로 복귀할 수 있다. 하지만 지면 거기다. 적을 제압하거나 목표를 점령하라.
오면서 못 봤어?
어디지? 제 목소리 들려요?
못 본 거 에반데. 어, 들려, 들려. 못 본 거 에반데?
그러면 내 목소리는
전장으로 보내주지.
갑니다.
잘했다.
나이스.
저 벽에 가려서 안 보여.
이 혼자 남았는데.
에, 나머지 두 명 죽여놨어. 그니까 심심하신데?
맞아요.
응?
어?
뭐가 맞아요?
처음 듣는데?
컨설턴트. 위에 있네요, 아직 두, 세 명이나? 각? 뭐야, 저거 뭐야? <laughs> 저거 뭐야? <laughs>
왜 그래요?
여기, 여기에 맞춰.
뭔, 뭔,
관제탑으로 날아가던 애가 있었는데 그대로 막 죽었어.
네, 맞아 죽었어요? 어,
네.
어?
맞았어.
맞았어요?
이동수단 맞네? 그,
무기 안 바뀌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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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위에 위에 한 번 더 올라가야 돼요. 일 점 오 층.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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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너무 높게 올라간 거 아닌가? 지나갈 것 같은데 이번에?
아니, 저, 어?
넌 뭔데? 뭐야?
그냥 안 맞아서 허공에서 터진 것 같아.
저격도나?
요격도 되나 저거 진짜?
저희 아직 멈,
여기 개피.
처리 완료.
아까
하나 다운.
이거 빠지죠?
안전지대까지 뛰어!
오, 오 뭐야. 크레, 크레이버 씨 포. 오, 깜짝아.
아씨.
두 개예요, 이거.
와우.
에반데? 진짜 에반데?
움직임 포착!
저, 그 뭐야. 빠야, 알거든.
네.
빨리 상자를 확보해.
근데 저희 가야 돼. 자기장부터 가셈. 이거 아픔.
음.
좋아, 이동해.
쟤네 똥 뿌릴 것 같은데 느낌이.
아.
일단 좀 깨놨고. 계속 들어가요, 계속. 나 보는 중 오른쪽에서 올 거거든요? 아, 왼쪽, 왼쪽. 어, 저기.
여기.
다운.
네, 두 개. 좀 전멸했다.
나이스.
저 강판 하나도 없습니다, 일단.
접근할 수 없다. 계약을 중단한다.
앞에 사람. 개피야, 개피야.
앞에, 저.
다운?
장판 좀 먹을게요.
앞에,
앞에 어디? 뒤, 뒤인데? 뒤야, 뒤야. 가야돼.
아, 알레.
원장님 이거, 아, 이거 가야돼. 아파. 개 아파.
아, 저기.
뿐이에요.
개 아픈데, 이거? 저 일단 들어갑니다, 이거 자기장.
팀 낙하 위치를 지정해 잘 이끌도록.
아, 나 돈 많았는데, 아,
아, 나도 돈 개 많았는데.
가스가 가까워진다. 새 안전지역으로 가. 아군이 군락에 있다. 싸움에서 이기면 복귀할 거다.
한 팔천 원 됐을 텐데, 아.
저 만 사천 원.
나 만족. 어, 우리 둘 다 살릴 수 있겠다.
아군이 군락에 있다.
살릴 수 있는데, 잠깐만.
승리하면
올라가요.
아, 있어, 있어.
전장으로 돌아올 거야.
살릴 수 있어, 바로 옆에서.
근데 일단 전쟁포로 하고 있으니까,
무기상이다. 보급품 챙겨.
지금 왼쪽길로, 왼쪽 길로.
전쟁포로 이거 주면은 왼쪽으로
버티겨.
네 기준으로 오른쪽.
간다고요? 제 기준으로 말해줘요!
그러니까 네 기준으로 오른쪽. 이건 왼쪽으로. 쪽. 뼈.
아군이 군락에서 패배하고 기지로 돌아갔다.
아니, 씨발. 두 대 맞으면 죽어? 존나 아프네.
오씨, 잠깐만.
오, 오른쪽으로 가. 안다, 왼쪽.
아군이 전장에 복귀한다.
나
즐겨라.
갈래칼.
여기 폭탄 조심, 밟지 마요, 여기.
저만 죽음.
우리 들어가야 돼. 들어오자마자 바로.
가스 접근 중.
여러분, 어디로 내려갑니까? 당,
이쪽으로 가는 중.
내가 운전할게. 타.
여기, 여기까지 오시면 될 듯?
됐어.
어, 이거 안 되네. 보고 이미 한,
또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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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운드.
이쪽으로.
깜빡 걸리,
어. 올. 어,
공격받고 있다.
어?
쳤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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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아, 확인, 확인, 확인. 어딘지 알았어.
밑으로 내려.
침착해. 괜찮을 거야.
어?
어디서 쏜지 알아. 저 뒤에서 쐈거든요?
뭐,
옥상일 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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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움직임 포착.
오, 저격이야, 쟤.
맞았어.
그거 없어서 안 됨. 저 지금,
일단 여기 가.
두 분 다 갑옷 없네? 저도 없어요, 갑옷이.
애들 잡아야 될 것.
음.
이거 어떻게 하면 빨리 뛰어요?
좀 타야 되는데. 에? 시프트 두 번.
상자 확인. 위치를 표시한다.
아, 두 번이구나.
근데 저희, 가야 돼. 원 안으로 가야 돼.
어, 원 안으로 가야 되는데 우리 왜 돌고 있어, 계속.
이거 이렇게 가.
야, 이거 돌아가지고 이쪽으로 쭉 가.
쏜다.
다음 목표를 확인했다.
그래서 오지게 싸우는데?
앞에 앞에 사운드.
빌어먹을!
아, 네. 왜 거기로 가요? <laughs>
나 팀 킬 당했어.
다, 피아나, 라스트 피아나. 라스트 피아나요?
공격받고 있다!
어, 이거 빠른 푸시했으면 됐는데?
한 놈 잡았다.
빨리 드세요, 나 죽었어.
안 돼, 어디 갔어?
어디 상처 좀 보자.
바로 뛰어, 바로.
안 돼. 미안해요.
두 분 살았어요?
내가 살렸어. 예. 네.
어, 레전드.
내가 데이크는 살렸어, 데이브니.
안녕하세요?
굿.
우리 약간 좀비 군단 같은데? 뭐, 뭐야, 에?
뭐야, 이거.
오씨, 잘못 뿌렸다. 잘못 뿌림, 잘못 뿌림.
제가 그렇게 태워 죽이고 싶었으면 말로 하세요.
레전.
예.
어?
나, 날라왔어, 날라왔어, 나.
아하.
레전드.
팀이 낙하할 위치를 지정해라.
레전드.
아, 날라오는 건
어딨어?
접근할 수 없다. 계약을 중단한다.
알았는데, 너무 잘 쏴, 얘.
아, 저기 있다.
여기 현금 찾았다. 이쪽으로!
잘 쏘는 게 아니라, 좋아, 총이.
와, 이 새끼 무빙 봐.
얘,
당장은 패배했지만
이제 죽는다, 얘.
어.
나 여기로 가.
보고?
작전 지역의 모든 목표를 제거하라.
안 되겠다. 헬기 한번 타봐야겠다.
어. 네. 그냥. 어, 완전, 어디가? <laughs> 어디가? 아니, 혼자 어디 가요?
누가 나 쏘는데?
누가 님 나는 네.
모든 목표를 제거하라.
싫어요? 건물 들어왔는데 무기가 아무것도 없어.
해야 되겠네.
또
여기 하나밖에 없었나?
한 명 쓰러뜨렸다. 와, 살려줘요. 오.
못 간대 이거.
가는 중.
아, 여기.
안 돼.
하나 개피.
적 발견!
하나 개피에
아,
하나 누워놨거든요? 하나 누워놨었어.
참아, 괜찮을 거다.
살렸을 수도 있어요.
사운드가 그랬어. 아, 아, 아파.
들어왔어. 문 닫았어요?
아,
아이고.
왼쪽에 계단에도, 아이고.
어,
아, 저건 그거지.
승리하면 전장으로 복귀할 수 있다. 하지만 지면
에?
저번 아직 못 살려.
거기까지다.
그, 그, 그거.
네 차례다.
왜?
지옥을 선사해줘라.
죽으면 한번 부활 있잖아.
아, 그,
투기장
저 아직 안 하셔서 그런가? 죽여서 오시면 돼요.
놈들이 된통당했군. 곧 재배치한다.
아이 또.
좋아.
잘 잘
무장 투하가 접근 중이다.
어디에요, 사람? 어, 깜짝아, 씨.
가까워진다. 새 안전지역으로 가.
죄송합니다.
근데 위에 심장박동기 사용하는 거 같은데.
못 올라가겠는데, 이거?
아래인가? 여기 가지고
위야, 위.
당했어.
다운.
아직
좋아.
어, 금방, 아, 저기 갔나, 저기 갔나.
문, 어. 둘 다운.
아, 렉, 렉 먹어야.
둘 다운, 둘 다운. 라스트 하나. 여기. 이 건물 안에 들어오셔야 되는데? 라스트 하나야. 두 명 눕혀놨어.
아,
군락의 왕군.
가지고.
이기면 전장으로 돌아갈 수 있다. 제대로 해치우라고.
문혜님 잡으셨나보다. 저 킬 들어왔어요.
대기하는 동안 적에게 말로 도발하거나 돌을 던져 적의 주의를 끌 수 있다.
맛있게 드세요. 저 금방 갈게요.
네.
하지만 지면 모든 게 끝이다.
자, 이길 수 있겠죠?
이제 자유를 만끽할 차례다.
파이팅.
안 되면 제가 살려드림. 걱정 마세요.
야발.
살릴 수 있는 곳이 여기 있구나.
아, 자식.
곧 재배치한다.
들렸습니까? 나이스.
버텼다가 수류탄 오지게 던. 배고파 사운드는 나는데 안 보여. 저기로 올라가. 어, 주변에 있나보다. 보여요. 심장박동수 저거 쓰셔서 보이는 것 같은데? 저기 있다, 옥상에. 다운. 한국인 잘 가고. 두 명 잘 가고.
나갈 수 있지만 지면 끝이다. 네 차례다. 지옥 전력의 격파를 보여줬고 곧 전장으로 돌아간다.
어딨더라.
가 맞겠. 현재 열 명 남았다. 이대로 계속해.
얘 너무 잘하는데 진짜로? 얘 하는 거 보고 있는데 진짜 너무 잘해요. 십팔 킬이야 얘. 마스크, 마스크. 어? 쓰러지긴 쓰러지는구나 얘도.
상위 다섯 명 안에 십 위 안에 들었다. 나갈 수 있지만 지면 끝이다.
우리 팔십 렙 친구 얼마나 잘하는지 봐주세요.
네 차례다. 지옥을 선사해줘라.
는 아니, 나 최고여줘야 되지.
적당히 해. 지저분한 플레이. 님 피일이야. 그 에임으로 뭐 하려고.
곧 전장으로 돌아. 여기 있는 것 같다.
이거 하더니, 아, 맛있다.
작전 지역의 모든 목표를 제거하라.
Die man.
좋아. 내가 몰지.
아니, 제발.
Hey.
어, 터졌어. Last 하나요? 네, last 둘 뒤에 하나.
적 발견!
안 보여. 아, 뭐야. 아, 미친.
여기까지만 오면 되는데.
그, 그, 좋아. 와, 진짜 아빠 죽는 줄.
왼쪽 창문에.
확인했다. 움직여!
가스 접근 중이다.
서클 축소했어요.
에?
서클 축소 중. 안 돼! 우와.
목표를 잃었다.
잠깐만, 내 앞에.
현재 열 명 남았다.
쟤는 끝.
계속하라.
뒤에서 올 거예요, 하나 더.
적 발견!
뛸게요.
네.
가스다. 새 안전지역으로 이동해.
Nice.
여기 하나 더 떨어짐.
저기 있는 것 같다. 저기 있는 것 같다.
얘, 그거 같은.
어? 뭐야?
나,
나 누웠는데?
오케이, 오케이. 살려드리자, 그러면. 들어왔다.
현재 다섯 명 남았다.
한 문제 남았거든요?
네네.
이동간다.
저 shield는 충분해요.
네! 빨리, 빨리, 빨리. 어디, 어디. 아, 오케이. 여기 위에 있으면 위험한데, 아이고, 나 죽었.
새 안전지역으로 이동해. 시간이 얼마 없다.
아, 아쉽다.
임무를 완료하라.
어디 있어요?
저 위에 있어요, 위에.
팀 낙하 위치를 지정해. 잘
안 보이는데?
옥상에 있어요. 제, 제 앞 나무에도 있어요.
어, 뭐야, 나 가스 맞았네?
오 위 안에 들었다.
아이고, 까비.
'Cause we are born as living fights. We live to die. We Live to die. And we're surrounded by the night. We live to die. We are shadows.